그러면 이 공포 게임을 해볼게요. 자, 이십 명이 빨리 안 돼가지고 그냥 돌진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있거든요. 키가 있어야 되나? 뭐지 이거? 음, 아무튼 뭐야? 잠깐만요. 이지하다. 이 사다리는 일단 뭔지 확인 좀. 내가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크리티컬. 오케이, 컷. 크리티컬. 됐습니다. 한번 이제 올라가 볼게요.
이거 표지판 뭐지? 당기면 netherite가 있음? 데려가 볼게요. 잠깐만요. 이걸 당기라는 건가? 아, 잠깐만, 죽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피가 없어가지고 낙사였네. 이게 뭐지? 자, 한번 가볼게요. 그냥 아까 제가 보기엔 뭐 상점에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당겨볼게요. 재밌다! 어, 아, 아파. 하나 상자인데? 어, 뭐야? 일단 막자. 뭐야? 뭐야, 이거? 뭔데 너 들어와라. 들어와라. 하지마. 아. 야. 일단 계속 맞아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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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최종 보스인가? 왜 이렇게 약해? 너무 약한데요? 이거 한 세 개 정도 있어야 재밌을 것 같은? 이게 사람 왜 때리지? 왜 때릴까? 이 혓바닥은 뭐야? 응? 뭐야? 아, 나 피를 확인 안 하고 있었네.
가라.
자,
가라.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마쳐봤는데요. 자, 이상 끝내겠습니다.